주일낮 영광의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과 새가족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를 처음 방문하신 분들께서는 예배 후 나가실 때 입구 데스크에 준비된 선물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등록하신 새가족들께서는 일 층 포토샵에서 전문 가족 사진 촬영도 하시고 산마루 쉼터에서 준비된 식사와 간단한 새가족 교육이 있겠습니다. 매서운 한파로 성탄 산타 나눔 프로젝트의 절실함이 느껴지는 십이월의 세 번째 주일입니다. 매주 우리 교회 주일낮 영광의 예배 감격이 영혼 구원을 위한 축복의 검인 샬롬 축복셀 메시지 강의의 주일 저녁 예배와 칠 년 비전 기도회인 금요 성령 집회 등 우리 교회에 차별화된 대그룹 예배 참석을 통해 예배자의 축복을 누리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까운 형제 자매의 정을 나눌 수 있는 가족셀과 사랑셀이 소그룹 모임 예배, 만남의 축복을 통해 행복한 신앙생활이 되시기 바랍니다. 교회 부흥으로 삼 부 예배 시 자리가 부족하오니 아홉 시 삼십 분 이 부 예배로의 참석과 더불어 교통 관련 도로변 주차 금지와 공공질서 준수, 교회 주차장은 새가족 노약자 환자 우선 주차의 아름다운 배려에 적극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파크셀로 부흥하는 우리 교회, 오늘 저녁 예배는 교회 설립 이십 주년 기념에 맞추어 집필된 담임 목사님의 예수 스파크셀 리더십 이야기 출판 강사 예배로 드리오니 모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해보다도 강추위가 기승을 부리는 올 겨울, 지난해에 이어 성탄 산타 나눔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내일부터 소외된 이웃을 돌아보고 축복과 함께 전달할 수 있도록 준비된 선물 박스를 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십이월 행사 안내입니다. 각 기관 셀그룹별로 준비 중인 이천십이 성탄 행사, 특별 게스트의 은혜로운 간증이 있을 베스트 간증 집회, 새 희망을 품는 송구영신 예배, 그리고 부흥의 깃발을 높이 들 신년금식 집회를 기대하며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이 년 감사위원과 이천십삼 년 예결산위원들께서는 투명한 재정을 위해 수고해 주시고 성도님들께서는 재직 임명 동의서와 사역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오늘까지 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또 하나의 거룩한 과제 다음 세대 교육, 십이월 십팔일 모레 있을 화성 오산교육지원청에 찾아가는 학부모 교육과 이십구일 있을 비전스쿨 예비 초등학생 학부모 세미나 및 입학 설명회에 관심 있는 학부모님들은 참석해 주시고 예비 중등부 입학 신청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내일부터 한 주간 영국 유학생 및 교회 집회를 위해 출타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영감 있는 메시지와 은혜로운 찬양 등 주일 예배 동영상은 우리 교회 새 홈페이지 인터넷 방송에서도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나머지 자세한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 스파크셀로 축복하는 우리 교회 소식이었습니다.